여기가 이제 칼 닿았던 부분들이 다 날카로워져요.
네.
음. 안에는 특히 좀 스펀지질을 해주시는 게 좋은 게 설거지할 때
음.
두께는 어느 정도 영 점 오 센티미터.
도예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.
음, 손으로 직접 만드는 거기 때문에 내 생각을 좀 투영해서 만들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
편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대중들이 도예에 더 관심을 가지려면 어떤 면을, 어떤 면이 발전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지.
네. 음, 이게 막 다이소에서 엄청 천 원짜리 팔고 막 이러잖아요. 근데 이제 장인들이 만들 걸 살려면 뭐 하나만 살래도 막 이십만 원, 몇십만 원씩 하니까 좀 가격적인 면에서 부담되지 않는 그런 좀 중간층이 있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학생 때부터 많이 했고요.
네.
그리고 좀 클래스들을 많이 하고 뭐 도예 체험들을 좀 해서 사람들이 이거를 이제 좀 실생활에서 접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고- 어, 공예를 할 때 무슨 생각을 가지고 만드시는지.
어떤 날은 진짜 생각을 비우려고 작업을 할 때도 있고, 어, 만약에 주문이 들어오거나 이러면 좀 그 받는 사람을 생각하면서 만들어요. 그래서 예를 아니면 작품을 만들 때는 좀 그 철학을 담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
아, 그 도예 만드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
네네네.
그럼 근데 약간 어떻게 다른지 조금만 설명 좀 해주시면.
이게 이제 물레도자 해가지고 전기 물레로 매끈하게 나오는 게 있고, 뭐 다이소에서 파는 그런 것들은 이제 틀을 찍어 만들어요, 프레스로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산업도자에 속하고요. 큰 작업들은 이제 조형도자. 그래서 물레도자, 조형도자, 산업도자 이렇게 크게 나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도자기 만드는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좀 설명해 주세요.
음, 오늘 만 흙을 기계에 뽑아가지고 반죽을 해온 걸로 사람이 만들고 그 만든 거를 건조를 시키면 이제 일곱 시간 반 정도 초벌을 팔백 도까지 떼고 그리고 유약을 발라서 이제 색을 입히는 과정 그렇게 하고 천이백오십 도씨에서 이제 한 열 시간 반, 길게는 열, 열한 시간 막 이렇게도 떼요.
음, 음.
그래서
요즘 원데이 클래스를 들으러 오는 손님들이 많은데 손님, 손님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이나 혹시 알아야 할 주의사항 같은 게 있을까요?
첫 번째로는 이제 안 터지게 만드는 거, 공기가 안 들어가게 만드는 거, 그거 말씀드리고 싶고, 두 번째로는 오실 때 조금 만들고 싶으신 게 뚜렷하신 분들이 수업하기가 더 수월해요.
음.
더 많은 걸 알려드릴 수 있기도 하고. 네, 그리고 이게 만들기 생각보다 어려우시잖아요. 네, 그래서 많이 도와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고 오셨으면 좋겠어요.
질문 여기까지인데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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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이공학번 어건학부 신정원입니다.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저는 이번에 도예 체험을 하고 왔는데요. 체험을 하면서도 너무 재미있었고 기회가 된다면 또 체험하고 싶을 만큼 도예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되었습니다. 저는 한국사상과 문화 수업을 같이 듣고 있는 친구와 함께 전통 체험을 하러 갔는데요. 혼자서 하는 것보다 같이 체험을 하니 더 뜻깊었던 시간이었습니다. 제가 도예 체험을 하면서 느낀 점은 생각보다 만드는 것이 매우 힘들다는 것이었습니다. 저는 되게 간단할 줄 알았는데 흙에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잘 만들어야 하고 갈라지는 부분이 있으면 물을 묻혀서 매끈하게 만들어주는 등의 노력이 필요했습니다. 또한 원하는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도 흙의 양을 잘 조절해야 하기 때문에 그것 또한 쉽지 않았습니다. 이런 것들을 직접 경험하니 도자기가 왜 비싼지 몸소 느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어, 이렇게 직접 경험을 해보니 도예 체험을 많은 사람들이 알고 체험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번 연도 시월에 이천에서 십 일 동안 도자기 축제를 진행한다고 하니 여러분들께서도 시간이 되신다면 꼭 한번 체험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천까지 가기 어려우시다면 집 주변에도 원데이 클래스로 도예 체험을 할 수 있으니 한 번쯤 가보셔서 한국의 문화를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